최신형 LG전자 트롬 F 십구 WDWP 화이트, 유광, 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프리미엄 드럼 세탁기입니다. 십구 킬로그램의 넉넉한 세탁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빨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며 인버터 디디 모터와 육 모션, 오방향 터보샷 세탁 방식을 적용하여 세탁력과 섬세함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Artlist dot I O.
스마트 에너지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세탁 코스와 온도 조절로 맞춤 세탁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품질과 성능이 뛰어나고 조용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서비스까지 만족도가 높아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가족의 일상에 꼭 필요한 믿음직한 세탁 솔루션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